국정원이 4대강 사업 반대하는 학자를 사찰했다 이런 의혹이 언론을 통해 제기됐는데 4대강 사업을 반대하는 학자 하면 교수님 아닙니까?
아이고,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일단 교수님이 직접 혹시 겪으신 일들이 있나요?
일단 4대강 사업의 특성을 봐야 되는데, 이것은 지난 MB 정권, 즉 이명박 정부 때 최대 국정사업이었거든요.
예. 네.
일간에서는 국정원에서 했지 않느냐 하는데, 저희들은 오히려 이것은 청와대 차원에서 관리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였다. 예.
그런 것도 저는 몇 군데서 간접적으로 확인을 했었고, 그러니까 그 MB가 청와대에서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은, 4대강과 관련돼서 특히 전문가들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간접적으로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4대강 반대하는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있느냐 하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걸 들은 적이 있다.
네. 네, 아주 그 높은 차관급 이상에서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정원은 실행조직이었을 뿐이지, 반대하는 학자들을 관리 잘 하라고 한 것은 이명박 전 대통령 본인이었다.
네, 저희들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국정원에서 저를 사찰한 것은 정황상으로 한 대여섯 군데 이상 저는 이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 정황상 대여섯 사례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입니까?
일단은 제가, 일단 박원순 제안문건, 거기에 보면은 첫 페이지에 4대강 반대론자인 박창근 교수가 서울시정에 <laughs> 참여하고 있어 좌파 지정이 될 것이다, 있지 않습니까?
네. 아하. 예, 예.
<clears throat> 일단 그건 직접적인 거고, 간접적으로는 제가 4대강 사업 전에 교수님과 연구 용역을 하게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 군에서 용역을 했는데 국정원에서 저와 관련된 자료를 다 제출받아 갔다.
예.
그래서 그 담당 공무원이 저한테 슬쩍 귀뜸을 해주더라고요.
예. 아하, 군에서 용역 사업을 했었는데 국정원이 군에 와서 담당 직원한테서 용역 사업 자료를 다 받아갔다.
예, 그리고 또 뭐 공기업체에서 또 제가 용역을 했는데, 연구 용역을 했는데, 거기서도 저와 관련된 자료를 다 가져갔다.
예.
하고,
사기업의 용역에 관련해서, 예, 자료를 또 사기업으로 받아갔다는 이야기를 또 그 담당자로부터 들으셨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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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제가 김두관 지사 시절에,
네.
4대강 사업 중에서 가장 넓게, 그다음에 광범위하게 된 데가 낙동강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경상남도 낙동강 사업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습니다. 한 2년 동안.
네네.
그때 그 제 지인으로부터 부산 창원 쪽에 있는 국정원 친구가 박창근 교수를 뭐 수소히 해가지고 뭐 뒷조사를 해봤는데 연구와 관련돼서 뒷조사를 해봤는데 그렇게 뭐 심각한 건 없더라 라는 것을 또 이야기를 했었었고, <clears throat> 네.
네. 연구비 뒷조사. 예.
그리고 또 국정원 직원이 한번 또 만났습니다. 보자 그래서.
아, 직접 만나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왜 보냐 그러니까 아이고 뭐 요즘 교수님 잘 지내시는가 궁금해서 만났다.
예.
그래서 뭐 선술집에서 소주 한잔 하고 헤어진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아. 별다른 얘기 없고, 국정원이 당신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군요. 말하자면.
저는 그렇게 느꼈고, 아마 그래 안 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알았는데, 그 제가 다니는 가톨릭 관동대학교에도 수시로 국정원 관계자들이 전화로 박창근 교수 잘 있느냐라는 안부 전화를 했다고 그러는데, 다행히 우리 학교는 뭐 가톨릭 재단이다 보니까 일단은 저기 구성원들 잘 보호해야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학교에서는 가능한 보호 차원에서 잘 해줬다고 뭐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몇 군데 또 더 정황이 있습니다만은 여러 군데서 국정원이 제 뒷조사를 하고 있구나, 특히 연구비와 관련돼서 조사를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어떤 때는 좀 지나니까 좀 괜찮은데 당시 초기에는 상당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음. 음. 압박감을 느끼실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 당시 또 국토부하고 수산공사가 저를 또 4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명예훼손으로 또 고소고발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경찰서도 이제 또 왔다 갔다 하고, 국정원 친구들도 한번 봤지만은 봤고, 또 주위에서 전화로 교수님 국정원에서 모든 자료를 다 가져왔습니다. 알고나 계십시오. 뭐 이럴 때 가슴이 철렁하고 어떤 사람은 잠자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밤에.
그러셨겠죠.
혹시 전화는 도청되고 있지 않느냐.
전화는 당연히 도청되죠, 교수님.
아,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물론 뭐 국정원에서 인정할 리는 없습니다만, 예.
네. 그러니까 뭐, 예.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생활에 있어서 많이 조금, depress가 됐는데, 조금 압박감을 받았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뭐 큰 죄를 안 지었으니까, 뭐 어찌하겠나, 뭐 그런 생각은 뭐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국가기관이 적어도 가장 힘센 국가기관이 본인을 타겟해서 이렇게 전방위로 뒤진다고 하면 당연히 위축이 되죠, 교수님. 그 위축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비판을 하신 게 대단한 겁니다. 4대강에 대해서 입장을 바꾸지 않고. 근데 이제 그런 사찰, 물론 본인이 인지한 것만 그 정도고 뭐 그 외에도 많겠죠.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신 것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 외에 직접 불이익, 예를 들어서 무슨 연구 용역을 하는데, 통과시켜 주지 않는다든가, 그런 직접적인 불이익은 없었나요?
많았죠. 가장 최근 예를 들면 한 2년 전인데, 모 대학 교수님하고 저하고 연구 과제를 신청을 해서 그 과제가 일단 선정이 됐습니다.
예. 선정이 됐는데,
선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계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계약하는 과정에서 박창근이는 좀 빼달라고 직접적으로 요청을 받았답니다.
최근 2년 전까지도요, 계속해서.
그래서 그 2년 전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1년 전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하여간 최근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여차저차하다 그러니까 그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같이 이제 연구하기로 계획서를 짰는데 저는 빠지게 되고 뭐 그런 사례들이 뭐 있었고 최근 또 그전에는 국민안전처에서 또 영역이 있었는데 큰 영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 책임자가 돼서 팀을 구성해서 지원을 했죠. 근데 그게 상당히 이례적이었었어요. 보통 평가할 때는 당일날 평가 끝나는데 한 2주가 돼도 평가 결과를 발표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일 발표가 2주 지났는데도 다 하지 않더라. 예.
그래서 그 뒤에 들어보니까 이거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 간접적으로 확인했습니다만은 BH에서 관여를 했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더라고요.
청와대에서.
그래서 이게 물론 뭐 제가 그 이명박 정부 초기 때 이미 제가 정부 둘이 토목은 정부 관련 연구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미 제가 연구 과제에 들어가는 것을 어디선가 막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명박 정부 때는 잘 하려고 안 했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 때도 그런 피해를 저는 피해랄까요? 뭐 그런 걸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교수님뿐만 아니라 사실은 4대강에 반대했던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학자들은 대부분 유사한 피해를 당했을 것 같은데 거꾸로 블랙리스트만 있는 게 아니라 요즘 보면 화이트리스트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지금 현재 그 영산강에 가면 성천보라는 데 보가 있습니다.
예.
그 보에 공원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세칭 그 4대강 공적비 해가지고 비석에다가 한 2,000명쯤 되는 정도 이름이 꽉 적혀 있습니다.
공적비. 1,020명 정도. 예.
한 2,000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기 학자들도 있나요?
당연히 있죠. 공무원들. 그리고 또, 이명박 정부 말기에 4대강 사업에 공헌을 했다는 이름으로 1157명에 대해서 훈포장을 줬습니다.
훈포장. 예.
그러면 그게 이명박 정부 때는 화이트리스트 아니었겠습니까?
그럼, 예, 예.
그 훈포장이 예를 들어서 교수가 훈포장을 받았다 그러면은 난 훈포장을 받았으니까 가침이 있겠죠. 어떤 형태든지 간에.
네네.
저처럼 돼 있다 그러면 암만 해도 뭐 불리한 점이 더 있겠고. 그리고 일부
교수님은 사찰을 받았고, 이분들은 혹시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하신 연구 용역에서 계속해서 제외된 교수님과 다르게 이분들은, 지원을 많이 받았나요? 아시는 케이스가 있나요?
저 아는 케이스가 많습니다만은 모 대학 교수 한 분은 물론 뭐 자기 실력으로 연구비를 땄겠지만은 4대강 사업에 대해서 아주 찬성 논리를 아주 집요하게 폈던 인물인데, 예.
예. 적극적인 찬성론자인데,
근데 5년 동안 약 200억 원의 정부 연구비를 받습니다.
예. 5년 200억이요?
예.
예.
근데 저희들은 뭐 그런데 건축하지 못했죠. 근데 문제는 그와 같이 그 정도 돈 연구비를 받으면 밑에 교수들이 한 열몇 명 같이 붙거든요. 그럼 연구 책임자가 되지 않습니까, 본인이.
아하. 네네.
그럼 밑에 교수들이 논문 한 편만 쓰더라도 10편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자기는 교신 제자라든지 또 제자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양반은 한 1년이나 2년 지나면 논문이 몇십 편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음에 또 정부 과제에 신청을 하면 어찌 될까요? 더 이익을, 연구 교수는 연구 결과가 그 교수를 평가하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연구 실적이 많으니까 또 좋은 평가를 받고 또 연구 용역을 받고.
음. 아하.
그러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정부 연구, 물론 저희들도 게을러서 그렇게 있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저희들은 연구도 이렇게 연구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과 비하면은 저희들은 경쟁력에서도 점점 퇴화돼 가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정부가 잘됐든 잘못됐든 정부 정책에 찬성을 하면은 연구비도 많이 나오고 그에 따라서 연구 실적도 높아질 가능성도 있고 다음에 또 다른 연구비도 할 수 있고 이런 어떤 잘못된 인식이 우리 사회에 퍼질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아하. 예. 음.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학자들이 자기가 학교 공부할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내용과 다른 얘기를 하게끔 만드는 거죠, 우리 사회가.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은 뭐 적폐 중에 하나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우리 사회가 좀 더 건전해지려고 그러면은 이와 같은 잘못된 관행들은 빨리 조사를 해서 대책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좀 지나니까 좀 괜찮은데 당시 초기에는 상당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압박감을 느끼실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 당시 또 국토부하고 수산공사가 저를 또 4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명예훼손으로 또 고소고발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경찰서도 이제 또 왔다 갔다 하고 국정원 친구들도 한 번씩 한번 봤지만은 봤고 또 주위에서 전화로 교수님 국정원에서 모든 자료를 다 가져갔습니다. 알고나 계십시오. 뭐 이럴 때 가슴이 철렁하고 어떤 사람은 잠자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밤에.
그러셨겠죠.
혹시 전화는 도청되고 있지 않느냐.
전화는 당연히 도청되죠, 교수님.
아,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물론 뭐 국정원에서 인정할 리는 없습니다만, 예.
네. 그러니까 뭐, 예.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생활에 있어서 많이 조금, depress가 됐는데, 조금 압박감을 받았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뭐 큰 죄를 안 지었으니까, 뭐 어찌하겠나, 뭐 그런 생각은 뭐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국가기관이 적어도, 아하, 군에서 용역 사업을 했었는데 국정원이 군에 와서 담당 직원한테서 용역 사업 자료를 다 받아갔다.
저한테 슬쩍 귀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 예, 그리고 또 뭐 공기업체에서 또 제가 용역을 했는데, 연구 용역을 했는데, 거기서도, 재해와 관련된 자료를 다 가져갔다.
예.
하고,
사기업의 용역에 관련해서, 예, 자료를 또 사기업으로 받아갔다는 이야기를 또 그 담당자로부터 들으셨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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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제가 김두관 지사 시절에, 4대강 사업 중에서 가장 넓게, 그다음에 광범위하게 된 데가 낙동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경상남도 낙동강 사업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습니다. 한 2년 동안.
네네.
그때 제 지인으로부터 부산 창원 쪽에 있는 국정원 친구가 박창근 교수를 소소히 해가지고 뭐 디지털 해봤는데 연구와 관련돼서 조사를 해봤는데 그렇게 뭐 심각한 건 없더라 라는 것을 또 이야기를 했었었고, <clears throat> 네.
네. 연구비 뒷조사, 예.
그리고 또 국정원 직원이 한번 또 만났습니다. 보자 그래서.
아, 직접 만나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왜 보냐 그러니까 아이고 뭐 요즘 교수님 잘 지내시는가 궁금해서 만났다.
예.
그래서 뭐 선술집에서 소주 한잔 하고 헤어진 도 있었고, 그리고 또
아, 별다른 얘기 없고, 국정원이 당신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군요. 말하자면.
저는 그렇게 느꼈고, 아마 그래 안 느꼈습니까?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알았는데, 그 제가 다니는 가톨릭 관동대학교에도 수시로 국정원 관계자들이 전화로 박창근 교수 잘 있느냐라는 안부 전화를 했다고 그러는데, 다행히 우리 학교는 뭐 가톨릭 재단이다 보니까 일단은 저기 구성원들 잘 보호해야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학교에서는 가능한 보호 차원에서 잘 해줬다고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몇 군데 또 더 정황이 있습니다만은 여러 군데서 국정원이 제 뒷조사를 하고 있구나, 특히 연구비와 관련돼서 조사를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어떤 때는
국정원이 4대강 사업 반대하는 학자를 사찰했다. 이런 의혹이 언론을 통해 제기됐는데, 4대강 사업을 반대하는 학자 하면 교수님 아닙니까?
아이고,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일단 교수님이 직접 혹시 겪으신 일들이 있나요?
일단 4대강 사업의 특성을 봐야 되는데, 이것은 지난 MB 정권, 즉 이명박 정부 때 최대 국정사업이었거든요.
예. 네.
일간에서는 국정원에서 했지 않느냐 하는데, 저희들은 오히려 이것은 청와대 차원에서 관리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였다. 예.
그런 것도 저는 몇 군데서 간접적으로 또 확인을 했었고, 그러니까 그 MB가 뭐 청와대에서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은, 4대강과 관련돼서 특히 전문가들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간접적으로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4대강 반대하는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있느냐 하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걸 들은 적이 있다.
네. 네, 아주 그 높은 차관급 이상에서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정원은 실행조직이었을 뿐이지, 반대하는 학자들을 관리 잘 하라고 한 것은 이명박 전 대통령 본인이었다. 이렇게 지금, 예.
저희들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국정원에서 저를 사찰한 것은 정황상으로 한 대여섯 군데 이상 저는 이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황상 대여섯 사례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입니까?
일단은 제가, 일단 박원순 제안문건, 거기에 보면은 첫 페이지에 4대강 반대론자인 박창근 교수가 서울시정에 <laughs> 참여하고 있어 좌파 지정이 될 것이다.
네. 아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clears throat> 일단 그건 직접적인 거고, 간접적으로는 제가 4대강 사업 전에 교수님 그 연구 용역을 하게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 군에서 용역을 했는데 국정원에서 저와 관련된 자료를 다 제출받아 갔다.
예.
그래서 그 담당 공무원이
예.